오늘도 주님의숲교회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17절 말씀 한 절만 보겠습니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아멘. 오늘 본문 출애굽기 15장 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을 탈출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권능으로 애굽 땅을 탈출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앞에서 이제 서 있었습니다. 근데 바로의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고 홍해까지 따라왔습니다. 바로 왕과 바로의 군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다 몰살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홍해 바다를 가르셨습니다. 바다를 가르시고 백성들을 홍해 바다 한가운데를 통과하게 하셨습니다. 바다가 갈라져서 그 땅 밑바닥을 드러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바다 한가운데를 통과해서 이제 약속의 땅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바로와 바로의 군대가 따라오자 이들은 다시 이 바다를 다시 합쳐서, 바다가 다시 회복됐다 그러죠. 합쳐서 바로 왕과 바로 군대, 이 바로의 온 군대들이 이 보낸 지관들, 이런 정말 중요한 사람들, 이것들이 전부 다 홍해 바다에서 수장되고 만 그런 사건입니다. 이 홍해 바다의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하셨고요. 그리고 바로 왕, 바로 왕의 군대, 바로 왕의 지휘관, 병거, 이런 애굽에 속한 것들은 홍해 바다에다 수장시킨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구원의 사건이 되지요. 그렇지만 애굽왕, 이 바로 애굽왕 군대, 애굽왕의 병거, 이 모든 적들에게는 심판의 사건이 됩니다. 이 놀라운 사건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체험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다 찬양한 노래가 출애굽기 15장입니다. 15장 1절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이다.
여호와는 용사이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이 구원의 감격을 체험하는 이 백성들, 놀라운 구원을 받은 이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찬양할 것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4절 5절 이하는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셨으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나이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군대를 심판하셨다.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떤 마음으로 또 이스라엘 백성을 따라갔겠습니까? 9절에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하였으나, 이런 마음, 욕망을 채우고 탈취물을 나누고 이런 악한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했지만은 10절에 있는 말씀처럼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습니다. 주님께서 바람을 일으키셔서 바다를 덮어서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다 수장되고 말았다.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 홍해가 갈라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은 사건은 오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떻게 적용되겠습니까? 고린도전서 10장 2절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 이것을 홍해 바다에서 받은 물세례로 사도 바울은 다시 해석하고 있습니다. 물세례라는 것이죠. 구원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구원받은 표로 우리가 세례를 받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도 다 세례를 받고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세례 속에 어떤 역사가 일어났겠습니까? 우리가 세례는 한마디로 우리가 애굽에 속한 옛세계에 속한 것들이 다 이제 끝났다는 것입니다. 애굽에 속한, 애굽 바로왕에 속한 악한 그 모든 통치가 이제 다 끝났고, 이 세례 속에서 물과 성령으로 침례 받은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백성으로 태어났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 선포가 우리가 세례받는 의미입니다. 자, 우리 세례 속에서 바로 왕에서 노예로 살던 신분이 끝난 것이죠. 노예 생활이 끝나고 우리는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이 표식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세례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히브리서 2장 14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며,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이 혈과 육에 속한 그런 사람, 그래서 우리가 사람으로 이 땅에 살아, 피를 가지고 또 우리가 살을 가지고 그리고 또한 여러 가지 육체적인 한계, 여러 가지 또 우리가 죄 속에 갇혀 살 수밖에 없는 이런 생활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오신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죽음을 통하여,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한 사건이다. 자, 우리가 십자가는 영적으로 해석하면 거기는 마귀가 달린 사건이다. 신약 성경은 끝없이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귀는 누굽니까? 창세기 3장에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서 에덴에서 추방되게 만든 장본인이 사단이죠. 그래서 오늘날도 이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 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 세력 안에 두고 있다. 이런 말씀이 신약성경에 끝없이 나오고 있지요. 예수님은 이 마귀를 쫓아내시죠. 귀신을 쫓아내시고 제자들에게도 귀신을 제어하는 권세를 주셔서 마귀를 추방하는 역사를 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홍해 세례에서 우리는 이 마귀의 통치로부터 완전히 벗어났다. 마귀의 통치를 끊어버렸다. 끊어버리고 우리는 자유인이 됐다. 자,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확신하는 것입니다. 이 구원받은 백성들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고 신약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는 이 애굽 땅에서 이 바로왕 밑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권능으로 애굽을 탈출하고 홍해 세례 속에서 애굽 군대가 수장되는 속에서 약속의 땅으로 향하는 긴 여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한마디로 우리는 예수에게, 즉 마귀의 세력, 마귀의 권세, 이것을 끊어버렸고요. 우리가 마귀의 권세 속에 눌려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것들이 막혀버린, 이게 바로 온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길이 막혀버린 이 온죄의 문제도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하셨다. 십자가에서 길을 열어주셨다. 온죄가 다 용서함 받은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게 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범죄죠. 우리가 이 땅에서 내 손으로, 자기 손으로 범한 많은 죄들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까지 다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시고 우리가 옛세계에 속한 마귀 권세, 그리고 온죄, 자범죄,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모든 우상에 사로잡혔던 옛생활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매일 수밖에 없고 또 돈에 매일 수밖에 없고 이 땅에 살아가는 온갖 것들에게 종노릇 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꼼짝 못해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 불쌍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세례로 구원하셔서 이제는 모든 원죄를 다 용서하셨고 우리는 원죄로부터 벗어났고요. 용서함 받고 자범죄도 다 용서함 받아서 우리는 하나님과 교통하는 은혜가 있고요. 우리는 또 마귀의 권세를 다 끊어버려서 우리가 마귀로부터 벗어났고요. 우리가 또 이 땅에서 하나님을 모를 때는 다른 것에 우상에게 사로잡혀서 우리가 이 땅에 필요한 것들이 없으면 죽은 걸로 생각해서 늘 그것에 의존하고 매달리는 생활을 청산하고 우리는 바로 세례 속에서 누구의 통치를 받습니까? 전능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 속에 들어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의 선포입니다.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온전한 삼위일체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통치 속에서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이 놀라운 통치 속에서 우리는 드디어 이 만물을 하나님 주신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필요한 모든 도구들, 이 땅에 필요한 물질들, 우리가 관리해야 될 것들, 우리가 또 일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주신 이 놀라운 왕적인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 주신 제사장적인 권세를 가지고 다스릴 수 있는 놀라운 신분으로 창조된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홍해 구원의 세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2장 22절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이렇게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성전이 되기 위해서 예수 안에서 함께 날마다 건축되고 있다. 우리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처소가 되기 위해서 예수 안에서 건축되는 삶이라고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5장 17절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이 말씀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건축하고 계신 성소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날마다 주의 손으로 건축하고 계시는 거룩한 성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으로 날마다 건축되고 있습니다. 이런 충만한 은혜가 오늘도 우리 안에 넘쳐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갑니다. 우리는 세례받은 백성들이고요. 홍해의 세례가 있고요. 우리는 성령과 물로 다시 거듭난 사람이고요. 우리는 애굽의 모든 흑암의 권세에서 벗어난 자유한 사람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충만한 은혜를 입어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과 생명의 통치 안에 두는 사람이고요. 우리는 이 통치 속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을 따라서 순종하는 가운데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 주신 모든 삶에 필요한 것들을 신적 권세를 가지고 다스리는 왕적인 권세, 제사장적인 권세를 가지고 이 땅의 것을 온전하게 바르게 다스릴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의 삶이 하나님이 건축하시는 성전으로 건축되고 우리가 날마다 주님과 교통하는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안에, 우리 성도 여러분 안에 가득 넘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가 험악한 세상을 걸어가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구속하셨고 우리로 하여금 날마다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이 되기 위해서 건축하시는 주의 손길을 우리가 바라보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세례, 홍해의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옛세계에 속한 모든 죄악의 권세를 다 끊어버리고 사단의 권세를 다 끊어버리고 모든 죄악의 것들로부터 다 우리가 해방되는 은혜가 있게 하셔서 오늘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복된 삶의 자리가 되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